구원이란 무엇일까요? 여기에 있는 것처럼 연약한 자가 강하게 되고 병든 자가 고침을 받는 것이며 상한 자가 싸매임을 받는 것이며 쫓기는 자가 돌아오는 것이고 잃어버린 자가 찾게 되는 샬롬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즉, 궁극적으로 지도자들이 양들 또한 자기의 백성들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바로 샬롬의 정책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수성 목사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평안히 잘 지내셨나요? 저도 여러분의 응원과 기도 덕분으로 한 주간 잘 보낸 것 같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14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21절까지 본문을 가지고 진정한 목자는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꼭 눌러주시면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10장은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또 다른 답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6절까지는 분명히 하나의 단락을 이루고 있으면서 1절부터 5절까지는 일종의 비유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원래 비유라고 하는 것은 알려진 것을 알려지지 않는 것 옆에다 놓고 그 알려지지 않는 것을 잘 설명하게 하는 그런 방식이 바로 비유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6절에 이 비유라고 번역된 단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것처럼 파라볼레라는 단어가 아니라 파로이미아라는 단어입니다. 일반적으로 복음서에 나타나는 비유는 거의 대부분 파라볼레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는 특별하게 파로이미아라고 이렇게 번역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진짜 목자와 가짜 목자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드러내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사람들의 이해 부족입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일 뿐만 아니라 절도와 강도 그리고 목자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도둑이나 강도는 문으로 들어오지 않지만 목자는 문으로 들어옵니다. 이 말은 합법적이고 정상적인 절차를 밟고 들어온다라는 의미이고요. 정당한 양의 소유자라는 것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자신이 양을 정당하게 소유할 수 있는 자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야말로 합법적이고 정상적인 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3절 말씀에 그 이름을 불러낸다라는 그 말은 양과 목자의 관계, 그리고 절도 혹은 도둑과 진짜 목자의 비교입니다. 따라서 청중들에게 당신들이 쫓아야 할, 당신들이 알아야 할, 그리고 당신들이 진정으로 가서 생명의 꼴을 얻어야 할 곳이 유대교도 아니고 세속적인 종교 지도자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그들은 다 절도요 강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생명으로 인도하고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있죠. 4절에 안다라는 말은 구약적인 배경 가운데서 이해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안다라고 할 때에 그 의미는 매우 다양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예레미야 15장 15절에 보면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당신은 압니다. 히브리어로 아타 야다타라는 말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히브리어는 동사 안에 주어가 다 내재하고 있습니다. 즉 주어를 별도로 사용하지 않아도 그 의미가 변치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전화를 통하다가 갈게 라고 하면 내가 너에게 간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죠. 그러나 내가 갈게 라고 하는 것은 나를 더 강조한다는 그런 의미죠. 그렇다면 예레미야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탄식하면서 당신은 압니다 라고 한 뜻이 무슨 뜻일까요? 이 말은 내가 얼마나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당신을 위해서 얼마나 내가 배반을 당하고 있는지, 내가 얼마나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지 세상 사람들은 다 모른다 해도 당신은 알고 있지 않습니까? 라는 강한 확언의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내에 대하여 너무나도 무심했던 남편이 어느 날 집에 들어와서 보니까 아내가 너무 힘들어서 방 한쪽 구석에 쭈그려 앉아 울고 있을 때에 남편이 가서 아무 소리 하지 않고 아내의 손을 꼭 붙잡고 나는 알아 라는 한마디를 했다고 가정했을 때에 이 안다 라는 그 한마디에 아내의 모든 힘든 것들과 어려움들이 한순간에 씻을 수 있는 강력한 언어가 된다는 것이죠. 바로 히브리인들은 가장 친밀하고 친숙한 관계 속으로 속내를 알고 내용을 알고 함께 동참하고 함께 고통할 수 있는 능력을 안다.
아타, 야다타 이렇게 단어로 함축해서 사용을 했다는 것이죠. 따라서 구약 성경에서 안다라는 말은 인포메이션, 즉 많은 정보들을 축적하는 의미에서 안다라는 말이 아니라 무엇을 인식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구약에 있어서 목자라는 말은 항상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지도자, 즉 왕을 이야기할 때에 목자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왕국에 관한 이야기, 즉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라는 개념 자체가 정치적인 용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누가 통치하고 다스릴 것인가, 또한 이 양들은 누구에게 속한 것인가, 그런 정치적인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에스겔 34장은 요한복음 10장의 배경이 되는 아주 중요한 구약 성경입니다. 에스겔 34장 2절에 인자는 바벨론에 포로 잡혀온 사람들에게 말씀을 선포하는 목회적 사역자인 에스겔을 말하고 있습니다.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은 위로가 필요했던 사람들입니다. 절망 가운데 살고 있던 사람들, 내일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희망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그가 위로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이 위로의 말씀을 하기 전에 왜 당신들이 여기에 와서 살아야만 하는가라는 과거에 대한 분명한 이해 없이는 미래에 대한 설계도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겔서는 대부분이 왜 당신들이 고향을 떠나서 타향살이를 해야만 하는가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 질문을 한 다음에 이것이 당신들의 열조가 하나님을 저버렸던 일들 때문이라는 죄에 대한 심각한 공격들이 나옵니다. 에스겔 34장에 나오는 목자는 정치적, 종교적 지도자들로서 그들은 자기들의 배만 불리는 이스라엘의 목자들입니다. 4절의 말씀을 보면 복음서 가운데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양떼들이 연상이 됩니다. 연약한 자, 병든 자, 상한 자, 쫓기는 자, 잃어버린 자들이 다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구원이란 무엇일까요? 여기에 있는 것처럼 연약한 자가 강하게 되고 병든 자가 고침을 받는 것이며 상한 자가 싸매임을 받는 것이며 쫓기는 자가 돌아오는 것이고 잃어버린 자가 찾게 되는 샬롬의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즉, 궁극적으로 지도자들이 양들 또한 자기의 백성들을 위해서 해야 할 일들은 바로 샬롬의 정책입니다. 이것이 본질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인류를 위해서 처음으로 만들었던 최초의 정책이 바로 샬롬의 정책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세계 모든 민족들 정치 지도자들이 추구해야 될 사항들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참된 목자, 참된 지도자는 바로 샬롬을 추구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5절과 8절 말씀에 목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지도자들은 있었지만 참 목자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도 참 목자와 절도와 강도, 참 선지자와 가짜 선지자를 의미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8절에 내 양이라고 말씀하는 것은 목자는 위탁받은 것이다 이렇게 강조하는 것이죠. 정치 지도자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은 누구든지 자기에게 주어진 것은 위탁받은 것이며 대여받은 것이지 결코 자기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대여라는 말은 다시 돌려주어야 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모든 지도자들은 자기에게 주어진 것들이 대여된 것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여기에 분명히 내 양이라는 말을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대여받은 권리요, 대여받은 명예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3절에 그것들은 4절에 등장되고 있는 연약한 자, 병든 자, 상한 자, 그리고 쫓기는 자, 잃어버린 자 등을 말하고 있습니다. 15절에 친히 양의 목자가 된다라는 말은 에스겔 34장 자체가 요한복음 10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61장 1절에는 주 여호와의 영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마찬가지로 가난한 자, 마음이 상한 자, 포로된 자, 갇힌 자, 슬픈 자, 그리고 슬퍼하는 자 등 이러한 사람들이나 에스겔서 34장에 나오는 사람들이 같은 의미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이 두 부분을 연결해 보면 이사야에서는 여호와의 영이 임하였다는 것이고 에스겔서에서는 여호와 하나님 자신이 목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목자도 여호와의 영을 입은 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이것을 메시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23절에 등장하는 목자는 1절에서 22절까지 이야기했던 모든 부정하고 수치스럽고 더러운 목자에 대비한 참 목자이며, 그가 해야 할 사역은 자기가 먹지 못할지라도 양은 먹이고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상한 자를 싸매어주고 쫓긴 자를 다시 돌아오게 하고 잃어버린 자를 찾아다니고 유리한 양떼들을 찾아서 나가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7절로 넘어가면 청중들이 계속해서 깨닫지 못하자 예수님께서는 나는 문이다 라고 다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설명은 제자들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신 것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19절을 보면 짐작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보면 이 설명, 즉 예수님은 참목자이고 그리고 그가 다스리는 목적은 풍성한 삶, 영원한 삶, 생명이라고 할 때에 이것도 구약적으로 볼 때에 샬롬을 향한 정책을 펴는 지도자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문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분명히 도둑과 절도와는 반대로 양우리로 합법적으로 들어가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이 문이라고 할 때에는 양우리에 들어가서 양무리들을 돌보는 직무도 함께 포함하고 있습니다. 양우리로 들어갈 뿐만 아니라 들어가서 돌보는 직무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즉 사건들과의 태도와는 정반대로 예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생명, 샬롬 혹은 풍성함을 가져다 주시는 그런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또한 11절부터 21절까지는 나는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6절까지는 목자에 관한 것과 또한 문에 관한 것을 함께 이야기하고, 다음에는 이것을 잘 이해하지 못하자 먼저 예수님께서는 나는 문이다 라는 말로써 가르쳐주고, 다음에는 나는 선한 목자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선한 목자로서 예수님은 자기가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하나님의 메시아라고 주장하시는 것입니다. 일찍이 하나님은 에스겔 34장 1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잃어버린 바 된 자들, 즉 사방에 흩어진 양들을 찾는 이스라엘의 목자가 될 것이라고 약속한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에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한 목자 나의 종 다윗을 세워서 이스라엘 중에 왕자가 되게 할 것이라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가리켜 흩어진 양들을 한 우리로 모아들이기 위해 보내심을 받은 선한 목자라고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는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메시아이십니다. 자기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선언하시는 이 이면에는 매우 독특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목자의 임무라 할 수 없는 특별한 임무, 심지어 에스겔 34장에서도 보여주지 않은 새로운 임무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 위탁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선한 목자로서 예수님은 자기의 양을 위하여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양떼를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는 목자의 역할에 관하여 이미 구약의 스가랴 선지자는 예언해주고 있습니다. 스가랴서 13장 7절에는 칼로 목자를 치라 라는 명령이 담겨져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의 목자는 반드시 죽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구약 성경의 예언들로부터 중심이 되는 주제들을 하나로 묶어서 선언하시기를 하나님의 약속들, 즉 자기의 양들을 모으시는 일, 이스라엘 백성을 새로이 만드는 일은 지금 자기 안에서 자기를 통하여 이루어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이 곧 하나님 아버지의 손 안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이며 예수님을 목자로 모시는 것이 곧 하나님 아버지를 목자로 모시는 길입니다. 이제 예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오직 두 가지 선택밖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그에게 경배하든지 예수를 신성모독자로 고발하여 돌로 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께서는 구약 성경에 호소하심으로써 자기가 신성을 모독하고 있지 않다라고 변호하고 있습니다. 시편 82편 6절에는 이스라엘의 재판장들을 가리켜 신들, 지극히 높은 자의 아들들이라고 부른 일이 있었습니다. 재판장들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정의로운 일들을 하도록 위탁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위탁받은 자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말씀 자체이신데 자기가 하나님이라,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주장하는 것이 어찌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이 되겠습니까? 문제는 우리들의 반응일 뿐입니다.
예수님의 주장은 항상 믿음과 신앙의 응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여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을 보라. 이것만이 유일한 증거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증거라도 오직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믿음, 이것만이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